도중에 이렇게 하고 있고, 어머, 어머. 코 라인을 예뻐 보이게 하고 찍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쌤입니다. 오늘은 되게 오래간만에 하울 영상인데 어떤 하울을 할 거냐고 하면은 <laughs> 제가 요즘 영상을 되게 자주 안 찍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감을 좀 잃은 것 같아요. 오프닝 말이 잘 안 나오네 이게. 오늘은 제가 되게 오래간만에 하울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의 하울의 주인공은 누구이냐 하면은 바로 티셔츠입니다. 이제 여름이 되면서 매년 그렇지만 입을 옷이 없어요. 그리고 뭔가 제가 아직도 원하는 만큼 살을 못 뺐잖아요. 그래서 나시만 입고 다니기 너무 부담스러운 몸인 거예요, 지금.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가슴이 큰 체형이신 분들은 또 티셔츠를 잘못 입으면 굉장히 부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티셔츠를 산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 티셔츠를 왜 골랐는지, 이 티셔츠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리고 사이즈를 어떻게 우리가 온라인 쇼핑을 할 때 사이즈를, 물론 전 오늘 다 자라에서 샀지만 사이즈를 어떻게 체크해야 하는지 등등 저만의 쇼핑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자라가 너무 예뻐요. 박스가. 아참, 이거 지금 한복 같은 거 입고 있는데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여러분. 뭔가 오늘 자라 박스와도 색상이 너무 맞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입어봤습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어때요? 제가 패턴도 뜨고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다 만들었어요. 뿌듯해. 뿌듯해서 오늘 입고 여러분께 하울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티셔츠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coordination을 어떤 식으로 했는지도 함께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외국인 친구분들이 이해를 못하실까봐 제가 I made it. 제 영상 밑에 지금 유료 광고 포함이 붙어있을 겁니다. 자라 티셔츠는 다 내돈내산이에요. 제가 이번에 굉장히 멀리서 협찬을 하나 받았습니다, 여러분. 짜잔, TEDDY BLAKE 보이시죠? 뉴욕, 뉴욕에서 받았어요. 받았는데 뭐냐면 가방이에요. 이번에 제가 티셔츠 코디하면서 괜찮을 것 같은 가방이 있어서 함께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되게 빨리 왔어요. 저는 이게 한 2주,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가 많이 없어서 한 1, 2주 걸리지 않을까 했는데 3일에서 5일 만에 왔어요. 가방이 이 더스트 백에 들어있고 짜잔! 너무 예쁘죠? 너무 귀여운 그런 만두 모양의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좀 쭈글쭈글하고 뭔가 자연스러운 느낌의 가방들은 캐주얼하게도 괜찮고, 그리고 뭔가 그냥 정장에도 걸쳐도 전혀 어색하지 않고 너무 귀엽죠. 근데 이 테디 블레이크란 브랜드가 그런 럭셔리 브랜드들이 되게 비싸잖아요. 이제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그것과 비슷한 수준의 좋은 가죽을 쓰지만 합리적인 가격에 가방을 제공한다. 이런 느낌의 브랜드예요. 사실은 제가 초록색을 되게 좋아해서 초록색을 받고 싶었는데 지금 재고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냥 막 공장 같은 데서 더다다다 이렇게 찍혀 나오는 가방이 아니고 이태리에서 이태리 그 수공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진짜 명품 가방 만들듯이 만든 그런 가방이래요. 제가 이번에 티셔츠랑 뭔가 coordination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Made in Italy 이렇게 되어 있고 안에 되게 마감이 진짜 깨끗해요. 진짜 신경 써서 만든 것 같은 마감이에요. 제가 요즘 옷을 봉제를 막 많이 해보잖아요. 많이는 아니지만 봉제를 열심히 해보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어떤 부분에서 이 옷의 퀄리티가 되게 좋은지 요즘 되게 뼈저리게 느끼고 있거든요. 그 옷을 열었을 때 안감이 얼마나 정갈하고 깨끗하고 그리고 뭔가 그 처리가 고급지게 잘 되어 있는지 이런 데서 저는 아, 이게 명품이구나 아니구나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싸진 않았어요, 사실은. 근데 이게 그 이태리 가죽, 좋은 가죽을 썼고 장인분들이 한 땀 한 땀 만들었다. 그렇게 따지면은 합리적인 가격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만두 옷 만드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되게 어려워요. 진짜 어려운데 진짜 재밌고, 아, 내가 옷을 되게 싸게 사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요즘 종종 합니다. 자, 첫 번째 티셔츠. 이 티셔츠예요. 티셔츠의 목록에 있더라고요. 이게 약간 팔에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는 이런 예쁜 티셔츠예요. 예쁘죠? 제가 이 티셔츠를 처음에 지금 이거 라지 사이즈인데 미디움으로 샀었어요. 근데 미디움으로 사서 한번 입어보니까 괜찮은데 기장이 좀 짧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가슴이 크신 분들이 티셔츠를 살 때, 특히 크롭 티셔츠 같은 걸 살 때 굉장히 유의해서 보셔야 될 부분이 이 총장입니다. 총 길이. 왜냐하면은 가슴이 크면은 앞섭이 많이 들리잖아요. 앞부분이 되게 많이 들리는데 그냥 시중에 있는 아무 크롭티나 사셨다가는 저희는 진짜 가슴을 내놓고 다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총장을 되게 체크를 잘 하셔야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허리에 고무줄이 있어요. 고무줄. 그리고 여기가 다 늘어나는 티셔츠 재질이거든요. 근데 이게 착용하면 되게 예뻐요. 생각보다 이게 많이 파인 것 같아서 되게 과할 것 같다 생각했는데 교묘하게 골이 하나도 안 보이게 파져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근데 막상 여러분들이 이런 티셔츠를 자라 매장에서 보거나 온라인 숍에서 보면은 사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진짜 이런 프릴이 달린 이런 티셔츠가 뭐가 좋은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의 팔뚝살을 얘네가 커버해줄 수 있어요. 허리에 고무줄이 있기 때문에 내 허리보다 조금 더 가늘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이 프릴 때문에 가슴이 큰 게 그렇게 부각되지가 않아요. 다른 티셔츠 대비해서. 29,000원이에요. 이런 화려한 디테일이. 여러분, 이거 손으로 만들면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굉장히 힘들어요. 이 막, oh no. <laughs> 29,000원이면 굉장히 저렴. 제가 요즘 옷을 만들다 보니까 옷 가격에 조금 후해진 그런 느낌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자라 내에서도 29,000원이면 그렇게 높은 가격은 아니라서 이 티셔츠 되게 추천드려요. 파워 숄더. 진짜 편함. 이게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거 가슴 파짐도 그렇게 심하지가 않고 여기가 또 고무줄이어서 막 그렇게 막 헐렁헐렁하게 보이지 않아서 등도 되게 많이 퍼졌을 것 같지만 <laughs> 왜 목이 메이지? 탑이 안 응, 그래 지금 저도 탑 입고 있거든요.
브래지어 라인 위여서 어.
근데 전혀 다 보이지 않아 괜찮고, 지금 가방 원래 크로스로 이렇게 있는데 이런 착장에는 클러치처럼 들어봤어요. 저는 지금 이런 타이트한 H라인 스커트랑 입었는데 여기에 좀 날씬한 분들은 그냥 스트레이트 청바지 같은 거 입으면 되게 예쁘실 것 같아요. 저는 스트레이트 청바지 입으면 허벅지 때문에 되게 부해 보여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체형이 있으니까 좀 다리가 강점이신 분들은 다리 이렇게 딱 이렇게 예쁠 것 같아. 부럽다. <laughs> 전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 일반 티셔츠예요. 미키 자수 티셔츠. <laughs> 귀여워서 샀는데 제가 이걸 처음에 미디움으로 샀어요. 근데 얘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옆으로 넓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티셔츠가 약간 이상하게 뭔가 옆으로만 넓어지네, 사이즈가. 여러분, 이게 바로 저 같은 체형의 잘못된 티셔츠의 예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가슴 뭔가 너비로 이렇게 쭉 일자로 떨어지니까 제 몸이 이런 몸 같죠. 그래서 좀 더 부해 보이고, 그래서 티셔츠 자체는 굉장히 귀엽지만 뭔가 저랑 맞지 않아요. 차라리 이게 완전 이렇게 타이트해버리면 괜찮은데 얘가 이렇게 또 어중간하게 완전 박시한 것도 아니고 라지 사이즈예요. 요즘 왜 이렇게 사이즈가 작게 나와? 왜 라지야 이게? 세 번째는 요런 니트입니다. 지나치게 제 취향이죠 또. 이런 퍼프 소매, 그리고 뒤가 이렇게 다 트여 있어요. 리본 좀 묶어야겠다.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라지를 샀어요. 근데 처음에 미디움을 샀었는데 왜 라지로 교환을 했냐 하면은 약간 이 뒷부분이 이제 미디움을 사니까 이 뒷부분을 좀 더 조일 수가 없더라고요. 뭔가 옷의 모양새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한 사이즈 큰 거 사서 뒤에 좀 파인 부분을 최소화하자 이런 생각으로, 이게 너무 많이 파여있으면 평상시에 입고 다니기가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이런 퍼프 소매들이 팔뚝이 좀 두껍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잘 안 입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런 power shoulder, shoulder 디테일이 과장된 것들이 오히려 팔뚝살을 좀 커버해주는 면들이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딱 달라붙는 옷을 입으면은 내 팔뚝이 여실하게 그대로 드러나잖아. 근데 이런 퍼프 소매나 아까 프릴 이런 과장된 것들은 내 팔의 가장 두꺼운 부분을 일단 커버해줘요. 그래서 오히려 뭔가 좀 나름 패션에 신경 쓴 것 같으면서도 팔뚝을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숄더 디테일이 들어간 옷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물론 제 취향도 있지만 숄더에 디테일이 있는 옷들은 여러분의 팔뚝의 가장 두꺼운 부분을 커버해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색배합 너무 예쁘다.
그쵸? 진짜 여성스러운 색배합, 페일한 계열의 이런 톤들을 같이 매칭을 하면은 굉장히 여성스럽고 여름에 좀 시원한 느낌을 또 낼 수도 있어요. 진짜 시원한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너무 야해요.
진짜 시원하죠? 전 지금 top을 입었는데 이거 재질이 좀 탄탄한 재질이어가지고 니플 패치만 입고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응.
예쁜가요?
어, 색조합이 진짜 예쁘다.
이 스타일도 너무 내 스타일이야.
어, 딱 너 거.
이거 보자마자 그냥 샀어. 아, 이건 내 건데?
어,
<laughs> 이렇게 뭐 빵실빵실하지 않아?
파워, 파워 숄더.
빵 먹고 싶은데? 아, 이런 게 좋아. 빵빵한 거. 이번에 제가 원피스 만드는데 원장님이 유희씨, 이걸 도대체 언제 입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평상시에요? <laughs> 혹시 이거 어디 연회 같은 데 갈 때 입으실 거예요? 아니요, 평상시에요. 굉장히 제 취향이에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그런 제 취향의 것들이 계속 나오게 되지요, 이렇게. <laughs> 지금 색깔이 너무 비슷해서 티셔츠가 보일지 모르겠어요. 짜잔! 가운데는 그냥 티셔츠고 여기가 이렇게 늘어나지 않는 소재로 이게 숄더에 과장된 이런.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디움 샀는데 미디움도 잘 맞았어요. 왜냐면 어차피 이 중간 부분이 늘어나니까. 근데 제가 라지로 다시 산 이유는 일단 이 소매의 크기가 좀 더 컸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벗을 때 얘가 안 늘어나잖아요. 벗을 때 너무 힘이 든 거야. 그래서 이게 입고 벗고 할 때 괴로우면 옷에 손이 참 안 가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한 사이즈 크게 사서 어차피 이렇게 헐렁헐렁한 것들은 전 안에 넣어 있기 때문에 차라리 위에를 좀 여유롭게 사서 어깨 디테일도 좀 더 잘 보이게 입고 안에는 그냥 넣어 입자 이런 마음으로 한 사이즈를 큰 거 샀어요. 여러분, 이건 지금 옷을 갈아입는 도중에 이렇게 한번 옷을 갈아입는 도중에 이렇게 입어봤는데 일단 이 치마가 너무 매직 스커트 같아요. 지금 티셔츠를 안에 넣었는데도 뭔가 티가 별로 안 나지 않아요? 이게 붙는 스커트 치고 이렇게 H라인 스커트랑 입어도 예쁘죠? 저는 이거 착장을 와이드 팬츠랑 메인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옷 갈아입다 보니까 이 H라인 스커트도 괜찮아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근데 진짜 네가 그런 색깔이 입으니까 얼굴이 더 확 산다.
얼굴이 훨씬 달지.
어, 넌 정말 파워 쿨 톤인가 봐.
쿨 톤! <laughs> 이번에는 이렇게 좀 귀여운 분위기로 가방도 크로스로 메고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여러분, 이거 제가 만든 바지예요. <laughs> 약간 미디 계산을 잘못해서 좀 쫑기기는 하는데 제가 엉덩이를 너무 과소평가했어요, 패턴 그릴 때. 그래서 일반인과 비슷하게 미디를 했더니 전 쫑기네요. 하지만 아무튼 제가 만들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바지야. 그리고 바지가 되게 시원해 보이는데?
이게 린넨 소재를 또 제가 만들었어요.
소재가? 응.
린넨으로. 그래서
저도 하나 만들어주세요.
네. 사이즈 측정을 오늘 하나 하고 가면 한 한 달 뒤쯤. <laughs> 하나 만드는데 한 달 소요. 여러분 진짜 제가 이 주머니도 만들었어요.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음.
주머니. 근데 주머니도 또 손을 너무 과소평가해서 좀 작게 <laughs> 만들었어.
깊게 넣어야 돼, 이런 바지는.
그러니까 더 박아야 될 것 같아.
그래도 조금 한 이 정도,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샘플이지.
응.
그래서 이걸 만들어서 이렇게 조금씩 수정을 봐서 이제 본 제품을 만드는 거죠.
응. 응.
이거는 저희 샘플이라 할 수 있어요. 언제 본 제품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예뻐, 색깔도 예쁘네.
<laughs> 그리고 요것은 이런 smoked 디테일, smoking이라고 하나? 이런 늘어나는 것들 있죠. 이거는 제가 가장 큰 사이즈를 샀습니다. 엑스라지 사이즈를 샀어요. 제가 마찬가지로 이거 미디움을 샀었는데 미디움을 입으니까 들어가요. 왜냐면 어차피 이게 늘어나는 거니까 들어는 가는데 얘가 다 늘어나. <laughs> 그래서 이 뭔가 쭈글쭈글한 느낌이 하나도 없고 뭔가 가슴 부분은 아예 편편해. 그래서 이런 디테일의 옷을 산 뭔가 느낌이 하나도 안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 사이즈 키운다고 과연 이 쭈글쭈글한 느낌이 살까 싶어서 그냥 아예 큰 걸로 샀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약간 살짝 오프숄더의 느낌인데 이게 오프숄더는 아니에요 사실. 근데 오프숄더를 사실 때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제가 오프숄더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개인적으로. 근데 오프숄더가 그냥 코디컷에서 이렇게 내려 입은 오프숄더들이 있어요. 디자인 오프숄더로 된 게 아니고 요렇게 그냥 고무로 요렇게 돼 있는데 모델들이 그냥 착용샷에서 이만큼 내려가지고 오프숄더로 입은 그런 티셔츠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걸 사시면 굉장히 불편해요. 굉장히 불편하고 움직일 때마다 이 어깨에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그 오프숄더 착용샷을 보고 사시면 안 되고 상세샷을 보시면서 이 옷이 원래 어떻게 생겼는지 보셔야 돼요. 얘는 지금 벗고 있어도 약간 오프숄더의 모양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아예 디자인 자체가, 패턴 자체가 이렇게 만들어진 옷들인데 이렇게 된 것들이 있어요. 그냥 고무로. 근데 얘를 그냥 모델이 이렇게 내려 입은 거야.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러면은 그거는 굉장히 불편해요. 그리고 손이 진짜 안 가요. 제가 그런 옷을 몇 개 샀었는데 손이 안 가요. 왜냐면 움직일 때마다 올라가서 내려줘야 되고 내려줘야 되고 이러니까 너무 불편해서 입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그런 스타일의 옷은 절대 안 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불편해요. 이렇게 할 때마다 툭 올라와서 탁! 이렇게 올라. 불편해. 그런 건 진정한 오프숄더가 아니야. 딱 이렇게 모양이 오프숄더로 처음부터 만들어야지 오프숄더지, 그쵸? 자, 여러분 바로 크롭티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티셔츠 뭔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제가 <laughs> 셀프 탈색할 때 입었던 티셔츠가 이거랑 비슷하지 않아요? 알 수 없어, 패션의 세계는. 이거는 제가 색상이 마음에 들어서 샀고, 일단 기장이 여러분 제가 입어도 약간 배꼽 정도 오더라고요. 이건 미디움으로 샀습니다. 미디움으로 사도 배꼽 정도 왔어요. 이런 크롭티들은 사이즈가 바뀐다고 그 기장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모델 컷을 보거나 총장을 확인하셔서 뭔가 재보고 사시는 게 제일 좋고, 얼마 전에 H&M 가서 비슷한 디자인의 크롭 티셔츠를 small, medium, large 다 입어봤는데 그 기장의 차이는 크게 없더라고요. 왜냐면 그 스타일이 그냥 되게 짧게 나온 것들은 그냥 되게 짧아가지고 그런 것들은 그 사이즈가 크다고 해서 기장 자체가 많이 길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통장을 확인하시거나 직접 입어보시거나, 아니면 모델들이 보통 저희보다 키가 크잖아요. 그 자라 모델들이 키가 크기 때문에 그 모델들이 대충 어디에 오는지, 그 모델들한테 조금 길게 느껴지면은 이제 가슴 크신 분들은 입었을 때 살짝 크롭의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 모델들이 보통 70 후반대부터 80 초반까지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해서 구매를 하거든요. 이렇게 입고 갈까봐 내일.
딱인데?
내일 이렇게 입고 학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샷 찍어올게요. 아니 여러분, 제가 자라 하울을 원래 겨울에 한번 하려고 옷을 막 사놨었는데 이사하고 이러느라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입고 있어요. <laughs> 하울하지 않고. 근데 오늘에서야 뭔가 보여드리게 되었네요. 주머니도 있고. 그리고 이 티셔츠는 약간 흰색 티셔츠랑 좀 비슷한데 그냥 얘는 티셔츠예요. 기장도 조금 길지 않은 편이고 이런 게 편해요, 여러분. 진짜로. 그냥 일반 티셔츠보다 이런 티셔츠들은 뭔가 디테일이 있으면서 암홀도 굉장히 넓죠. 시원해. 시원해요. 근데 얘는 이게 팔이 프릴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암홀이 넓지만 다 가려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옷들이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그리고 입으면 생각보다 예뻐요. 여러분도 <laughs> 만능템. 아니 진짜 잘 어울리죠? 그냥 잘 어울려요. 물론 이건 이제 컬러도 좀 유사해가지고 더 잘 어울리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 진으로 된 검은색 와이드 팬츠고요. 티셔츠는 여러분 이 티셔츠 오프라인 매장에서 보면 진짜 안 사실 것 같아요. 근데 입으면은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설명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이렇게 암홀이 굉장히 넓어요. 시원해요. 팔뚝살 커버 끝판왕. 안 보여, 팔뚝. 그치만 암홀이 넓어서 시원해.
응. 땀나도 괜찮을 것 같아.
이 곁땀이 폭발해도 그냥 딱 붙는 티셔츠들은 밑에 엄청 표시나잖아요.
응.
이거는 괜찮, 자연 건조 시킬 수 있어요. 건조.
야, 이거 잘라.
물론 이런 소녀소녀한 필 안 좋아하실 수도 있지만 한번 도전해보세요. 진짜 편하고 시원해서 계속 찾게 되실 거예요. 바람 불면 얼마나 시원하게. <laughs> 자, 얘는 보세요 여러분. 몸판은 아까랑 그 핑크색 그 옷이랑 똑같이 그냥 티셔츠고 팔뚝이 요런 굉장히 퍼프 소매. 아, 이 실밥. 제가 이거를 받아서 여기가 고무줄이면은 반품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여기에 고무줄로 되어 있으면은 팔뚝이 숨을 못 쉬잖아. 내 팔뚝이 숨을 못 쉬어서 여기 고무줄 자국도 남고 내 팔을 옥죄일 수도 있어요, 고무줄이. 여기가 안에 그냥 같은 천으로 반팔처럼 그냥 되어 있고 반팔 티셔츠 위에 이 디테일이 붙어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하나도 안 불편해. 되게 되게 넉넉해요. 넉넉해. 괜찮죠, 여러분? 그러면 제가 코디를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입으니까 이 티셔츠 너무 예쁘더라 이런 걸 한번 같이, 물론 편집에는 이 옷마다 뒤에 붙겠죠. 그리고 이 말을 하면 안 되겠다, 그치?
어.
엄청난 보색 배색입니다. <laughs> 지금 엄청나게 컬러풀한 색깔들을 매칭을 했는데 잘못하면은 신호등이나 그런 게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저 색깔을 잘 보고 배색을 하셔야 되고 예쁘죠? 저는 원래 핑크색을 배색을 하려고 했는데 핑크색이 마음에 드는 스커트가 없어가지고 지금 오렌지 컬러로 대체를 했고 이런 굉장히 컬러풀한 가방까지 매칭하고 나니까 내가 바로 여름이다. 근데 스타일 자체가 되게 화려하지 않아도 컬러만으로도 이렇게 사람이 화사하고 뭔가 굉장히 컬러풀, 뭔가 굉장히 화려해 보이죠.
화사해 보여. 빡!
내가 바로 걸어다니는 <laughs> 신호등이다.
네온 사인.
<laughs> 여러분들이 이거를 오프라인 매장에서 보시면은 안 사실 것 같은데 사세요, 여러분. 예쁘지 않아요? 협찬. <laughs> 근데 예쁘죠? 이렇게 폴로가. 티셔츠. 이 스커트는 기억나세요, 여러분? Pretty Little Thing인가? PLT, 맞아. Pretty Little Thing이라는 영국 브랜드였나? <laughs> 거기에서 그때 하울했을 때 산 건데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이 Pretty Little Thing 스커트가 되게 힙 라인을 예쁘게 해요.
맞아.
힙 라인을 예뻐 보이게 하고, 제가 지금 스커트 안에 오늘은 고정용 속바지를 안 입었어요. 그 대신 뭔가 새로운 아이템을 또 입었답니다, 여러분. 조만간 영상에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제 배가 튀어나와 있지만 그래도 비교적 매끈해 보이는 것은 바로 이 아이템 때문이랍니다. <laughs> 그러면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이렇게 그냥 바지 입어서 이렇게 편안하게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응. 난 이게 더 좋아.
사실 와이드 팬츠만큼 편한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laughs> 여기에
정말 만능템인데?
아니, 진짜 만능템이야.
아, 진짜 어디에 들어도
제가 이거 협찬을 받아서 하는 말이 아니고 아니, 어디에 해도 괜찮아.
어색함이 없네.
이게 쉐입 때문인 것 같아요. 이런 자유분방한 모양의 이런 가방은 그냥 자연스러워서 어디에 들어도 너 거기 있었니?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잘 어울린답니다. 내 색깔이 튀어서 저도 약간 이거 coordination 하는데 좀 힘들지 않을까 했는데 어디 들어도 그냥 괜찮아요.
응. 응.
파란색. 너무 신기하네. <laughs> 그럼 다음 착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다양하게 티셔츠와 그리고 오늘 협찬받은 가방까지 coordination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되게 재미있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생각나는 뭔가 팁 같은 거를 많이 넣어보려고 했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랑 비슷한 체형이신 분들이 온라인 쇼핑할 때 사이즈 미스가 굉장히 많이 나고 그리고 사이즈가 많이 없다 이런 그런 댓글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옷을 직접 만들고 싶다 생각한 것도 그런 이유 중에 하나였거든요. 저도 사실은 제 몸에 딱 맞고 뭔가 나에게 딱 어울리는 옷을 찾기가 너무너무 힘이 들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옷을 고르면서 그래도 조금 이렇게 하니까 내 몸에 좀 맞더라, 이렇게 하니까 그래 나한테 잘 어울리더라, 이런 팁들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하울 영상을 찍게 되었거든요. 영상을 많이 못 올려 너무 죄송하고, 그리고 제가 좀 더 전문적이고 뭔가 좀 더 좋은 정보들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으려면은 저도 공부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 예뻐요, 저거 예뻐요 이런 하울보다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실 때 막 광고 되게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그 가격을 제가 하려면은 공부를 좀 해서 뭔가 아주 유익한 정보를 드려야 하니까 조금 그런 제가 공부해가는 시기니까요. 조금만 양해를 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제가 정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꼭 보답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